네, 구월 삼일 새벽 세 시 십삼 분입니다. 코인 차트 보러 갈게요. 네, 비트코인부터 봐야겠죠? 달러로. 어, 이번에 환율이 생각보다 좀 강하게 위에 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갭상승까지 보여주면서 급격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조금 의외이긴 했는데 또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걱정. 그래서 뭐 이제 걱정하면 뭐 하겠노? 제가 이때 걱정 많이 했잖아요. 솔직한 말로, 그죠? 작년에 내년엔 예정된 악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기다리세요 라는 말은 작년에 오지게 많이 드렸고, 지금은 더 빠져봤자, 더 빠져, 더 올라가 봤자 이런 식이에요. 네, 아시겠죠? 물론 내년이 굉장히 암울할 수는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절대법칙이 만약에 무산돼 버린다면, 나중에 경우 아직까지 도달하지 않았지만 무산되어 버린다면 나중에는 이제 육 케이, 칠 케이, 팔 케이까지도 충분히 있을 거고, 이제 소장 이제 뭐 그냥 뭐 소장 가치가 되는 그런 형태 될 수도 있겠지. 자, 바이낸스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자, 아까 전에 저 관점을 물어보시던데, 제 관점은요, 음, 항상 바뀌어요. 그리고 이 조정파 구간은 장파를 예상을 못 하거든요. 자꾸 말씀드리지만 더 깨네요. Thank you지 뭐. 그게 이제 빠져주면 thank you야. 자, 무슨 말이냐면 제가 최근에 이 반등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여기서 노려보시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요때에 대한 매수에 대한 이야기 드리고, 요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좀 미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총대를 엄청 강하게 맸는데요. 어, 공방 홍보하는 겁니다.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네. 요거는 음, 지금 가격 한화 이천칠백만 원 손절로 도전해 보셔도 좋습니다. 김프 때문에 이천칠백만 원 요 자리를 기준으로 본 겁니다. 요 웨이브를 기준으로 해서 도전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쵸? 이 한화랑 헷갈리나? 이 한화 아니고 이, 이 한화는 한화 그룹인데 <laughs> 그룹이 한화 한화네? 이 한화 한화 물 아무도 안 물어보네. 지금 보니까 생각 헷갈리네. 에이. 자, 그래서 리브리브까지 해드렸는데, 요 자리에서 언제냐면 요게 이월 구월 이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십 분이에요. 요때죠. 딱, 딱 요때요. 딱 요때. 요때요. 신기하죠? 거의 발바닥 아닙니까? 발톱쯤 됩니까? 네. 그래서 반등이 이만큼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잡아요. 총대 미쳤죠. 그죠, 여러분들. 제정신 아니죠? 이렇게 보여줘도 아무도 대꾸도 없어요. 뭐 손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이 관점이 이제 descending triangle 하방 수렴 삼각형 형태를 좀 띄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시 뭐 이렇게 가줄지에 대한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거 뭐 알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또 잡든지 하겠죠. 그리고 갔다가 왔던 건 손해만 안 보면 되는 거거든요. 자꾸 여기서 살려고 하니까 문제가 된다고요. 이해 되십니까? 그리고 제가 정찰 정도는 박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공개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사실 이 눌림목 아닙니까? 여기서 제가 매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었단 말입니다. 이때도. 그러면 이 웨이브도 손해볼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박스권 웨이브잖아요. 저 복합 조정파일 수도 있고 뭐 수렴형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조정파인지 정확하게 알려갈 필요도 없고, 그것은 이제 공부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여기서 그걸 말할 필요도 없고, 그죠? 근데 확실한 건 내려올 때 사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직도 이 가능성을 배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가능성을 배제하고 있지는 않은데, 많이 가면 이제 요 정도까지 말씀드렸나요? 만 이백 포인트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만 이백 포인트, 이만 이백 포인트. 그리고 제가 지금 방송을 여러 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요 친구가 여기 많이 가면 요 정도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이게 에이비씨 관점에서, 그죠? 그래서 이제 팔십팔 점 육을 도달했기 때문에, 여기 팔십팔 점 육을 도달했기 때문에 한 방에 많이 가는 그 가능성은 한 방에 쭉쭉쭉 가지는 못한다. 이거는 또 우리 거기 파동 공부하시는 분들 거의 알 것이고. 그래서 얘를 봤기 때문에 이제는 뭐 이렇게 해서 다시까지 갈 건가? 몰라요. 네. 그거 나 모른다는 얘기지. 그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역시나 가다가 부러졌고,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조정파 하나가 완성이 되고, 이 접속파 X가 될 것인가, 아니면 또 새로운 복합 조정파 여기 붙여나갈 것인가, 아니면 지그재그로 밀어서 저점을 확인할 것인가. 그 부분이 문제거든요. 그 부분. 어, 정찰 정도 박으셨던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셔도 무방하지 않나 싶습니다. 한 번은 좀 큰 먹을 만한 반등이 저는 구월 달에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구월 달에 이게 꽤 제법 큰 반등이, 이게 팔월, 칠월만큼 큰지는 모르겠는데 좀 먹을 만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것은 이제 추석이죠. 추석을 전후로 해서 아마 바닥을 다지고 돌릴 가능성이 크지 않나라고 지금 막연한 견적을 좀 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금리 인상 이벤트를 좀 그때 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예, 그 일단 그걸 일단 두고 보고 있는 상태고, 근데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생을 올인하지는 마세요. 제가 인생을 넣고 좀 갈아넣고 하는 시기는 계속 내년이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 그러시나 좀 여유가 있으시고 돈을 좀 벌기 위한 그런 매매를 하는 것이지, 이제 시기적으로 이 자리가, 아, 여기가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뭐 까지더라도 뭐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이해되시죠? 네.
자, 어, 뭐 큰 시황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는 뭐 지겨운 상태고, 이거는 좀, 좀 그렇게 좀, 좀 의아하긴 하네. 이렇게, 이렇게 부러질까? 라는 생각 좀 했는데 부러져 버렸네. 음. 쉽게 넘어가지 못하겠다는 이야기지. 다음 돌파하면 이거 갈 겁니다. 네, 다음에 돌파할 때는 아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정도 나오면은 여기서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한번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그죠? 아니, 그 내년이 주말 사 일 정도 해가지고 삼 일 중순 정도 해가지고, 어, 내일 낮, 낮 정도 되려나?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 손절 주고 한번 잡아가지고 아니면 팔백 정도까지 이만 천이백까지 가지 마시고 요 정도까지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눈으로 확인하시고 여기서 베팅하시고 됐죠? 어, 얼마나 쉽냐, 간결하고. 그게 아니라면 하지 마시고. 풀베팅 한 사람은 제가 풀베팅 하는 말이 없, 드린, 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님들 알아서 하시고. 그렇죠. 모든 시황을 비중에 맞춰서 설명한 사람이 어딨나. 참. 음. 혼자서 자박에 좀 빠져 있습니다. 자, 어, 좀 다른 분들에게 좀 이번에 멘탈 케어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어, 멘탈 케어를 해드리고 싶은 게 뭔 말이냐면, 한쌤이라는 사람이 이때 계속 무슨 말을 했었냐면 계속 고평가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그래서 예방접종, 예방접종, 예방접종 나올 겁니다. 예방접종 나올 겁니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어, 지금은 제가 있죠. 구십 기술적 반등 나올 겁니다. 빠지면 기술적 반등 나올 겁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것도, 이건 예행연습, 예행연습. 우리가 진짜 먹어야 될 건 뭐다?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쵸? 지금 연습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 예방접종 맞았다가 한번 두드려 맞았죠. 이것도 예방접종이었어요. 이거 나왔거든. 그쵸? 지금은 연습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말인즉슨 이 전체적으로 이 바닥에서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바닥을 다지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이거는 그때가 길어서 기회가 되는 거고요. 그죠? 그때 길어서 기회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는 전혀 쫄지 않으셨던 분들이 여기서 자꾸 쫄고 있다는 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쫄리는 건 좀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돈이 줄어들면서 여기서 변동성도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남았어요? 앞으로 돈이 줄어들기 조금 더 남았습니다. 그죠? 완전히 다 줄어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남아있고 지금 이제 꼬작해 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럼 내일 내년에 이 점 오 퍼센트 맞나? 맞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삼 점 영을 찍는다고 한들, 자, 저, 저 검색 좀 해볼게요. 제가 지금 기억이 좀 이 점 오 퍼센트 맞나? 삼 점 영? 아무튼 또 영 점 오를 자이언트 스텝 삼 점 일을 한다고 하는데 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입니다. 삼 점 오, 그러니까 이 점 오를 기준으로 해서 요 전후부터 주-, 주가가, 증시가 반, 이렇게 반전하기 시작할 거다라는 말씀 드렸었어요. 실제로 반전을 했었고요. 그죠? 반전 좀 하기 했었는데 삼 점 오를 넘었을 때는 완전한 고금리 상태가 되면서 이때부터 빠지기 시작합니다. 금리가. 그때 돈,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근데 제로금리에서 이 점 오까지 왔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보고 있는 삼 점 오. 자, 많이 갑시다. 사, 사까지 봅시다. 그럼 지금 반 넘었죠. 반 넘었다고요. 이까지 갔는데. 이해되십니까? 애초에 이 자리를 기다리시든가. 왜 여기서 쳐 물려가지고 여기서 힘들어 하시냐고. 이해되시나요? 네. <coughs> 유동성 장세가 들어올 겁니다. 다시. 아무튼 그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이오스가 역시나 강세를 보였습니다. 저희 한쌤이 <coughs> 죄송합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이오스가 좀 강세를 좀 보여줬는데요. 이오스 이번에 잘 빠져나가셔야 됩니다. 제가 보기엔 이오스 이번에 하드포크가 제대로 진행될지 조금 의문이긴 한데, 음, 아무튼 잘 빠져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이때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이 코인 시장으로 비-, 돈이 들어오는 그런 흐름, 그러니까 우리 구월 달에 만약에 이제 그 쫙 돈이 들어오면서 전반적으로 다 빨간불 싹 들어온다면 그때 이오스는 삼천 확 넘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그게 아니라면 이제 만약에 그 일단 이오스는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고, 제가 이오스가 맛이 없어진다는 말씀을 요때부터 드렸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맛이 좀 줄어들었어요. 이제는 맛이 없을 것 같아요. 다른 거 할 거예요. 그죠? 재밌죠? 아직 뭐 시장이 자체가 완전히 뭐 죽을 것 같지는 않은데, 엔에프티 종목 아직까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엔에프티는 아직까지 들어가시면 안 되고, 어, 엔에프티가 뭐 미래에 좀 주 메인 산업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엔에프티는 지금 조금 보수적이고요. 음, 다른 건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매매를 하실 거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아니면은 그냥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 보시는 정도. 비트코인은 어, 만약에 좀 최악의 경우 여기가 이탈되면, 지금 달러로 봐야 되는데 여기는 왜냐면 워낙 오, 오차가 또 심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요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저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요 어디가 바이낸스는 없네. 코인베이스로 가야 되나? 요 자리, 요 자리와 그리고 앞에 고점인데 지금 정신이 좀 없네요. 네.
요 자리. 그럼 이제 만 삼천오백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는 게 수평적 지지대, 수평선 가로줄, 그리고 요거, 요거까지 이렇게 세 개가 지지 영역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영역에 빠지게 되면요, 요 영역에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좀 한번 주워 담아 보세요. 이 자리는 아마 크게 수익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가을 반등을 말씀드리고 하고 있고 내년에 더 안 좋을 거라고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코인 입장에서는 어쩌면 내년에 또 반등 이렇게 등장할 수도 있겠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렇게 추세선에 넘어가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다가 쭉 바로 새로운 길 타고 쭉 달려가기보다는 새로운 고점을 만들러 가겠죠. 그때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써가지고 또, 또 고점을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때 아마 이 정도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가가지고 또 삼만 달러를 간다고 하더라도 크게 이상할 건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하지만 여러분들 좀 제가 카운팅하는 거 보시면 제가 여기를 C로 잡아놨단 말입니다. 이게 나오지 않아서 굉장히 찝찝하다고 말씀 자주 드렸었거든요. 나와, 나오면 제가 비로소 카운팅이 맞아, 제가 하고 있는 카운팅이 맞는 것이고, 그죠? 제가 하고 있는 카운팅이 맞는 것이고 깔끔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만 육천 달러에서는 좀 강하게 한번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어, 나중에 반등하고 나서 반등이 또 임펄스면 또 새롭게 다 달려갈 수도 있겠지. 자, 뭐 희망회로를 좀 잡아드렸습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지만 희망회로적인 측면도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태풍 조심하십시오. 이번 태풍 예사롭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